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재 지티엑스 C 노선으로 인해서 이러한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있다. 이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아파트들이 조-, 집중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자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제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이 지역의 빌라 가격 역시 그때와 비교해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경험한 사례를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여기서 보니까는 과천 제이드 자이도 잘 보이네요. 많이 올라갔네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도 당첨되신 분들이 참 많았는데 잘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인덕원역 이 번 출구입니다. 여기 인덕원역 이 번 출구를 보면은 이제 상권들이 이렇게 형성이 조금 되어 있습니다. 물론 메인 상권은 아니에요. 그리고 국빈관 나이트도 보이고 저기 보시면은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단지들이 어디냐면은 삼성 아파트하고요, 인덕원 마을, 그리고 좀 뒤쪽에 보면은 엘센트로 아파트가 있습니다. 푸르지오 엘센트로가 있는데 지금 지티엑스 C 노선의 정차역이 확정이 되면서 이제 이 삼성 아파트의 가격하고 엘센트로의 아파트 가격이 큰 폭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항이라고 하는 지역을 많은 분들이 관심을 안 가졌었는데 이 지티엑스 C 노선의 정차역 확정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인덕원역 이 번 출구에서 제가 한번 저기 인덕원 삼성 마을하고 엘센트로 있는 데까지 지금 걸으면서 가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말씀드리면 지금 이 번 출구에 이렇게 국빈관 나이트 상권이 있는 저쪽에 보시면 건너편에 상가들이 많이 있죠. 상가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옛날에 뭐 십 년도 훨씬 넘었죠. 이쪽 라인에 김밥집을 하시려고 하셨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돈이 없어가지고 그때 김밥집 권리금이 너무나 비쌌기 때문에 이쪽 라인에 김밥집을 못 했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그 얘기를 추후에 들었죠. 그리고 위치가 좀 빠지는 곳에 이제 분식집을 오픈을 하셨었는데 이제 인덕원역을 지날 때마다 제가 그 생각이 많이 나요. 어, 어머니한테 그때 뭐 불량 청소년 사고도 많이 치고 했을 때 어머니는 어, 큰아들하고 작은아들 먹여 살리려고 진짜 열심히 일하면서 김밥집 알아보러 다니시고 마음에 드는 자리 있는데도 권리금이 없어가지고 진짜 외곽에다 김밥집 차리셔가지고 하루도 쉰 적 없이 열심히 일을 하셨는데 그때 어린 나이에 왜 이렇게 철이 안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어머니한테 많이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 이 인덕원역을 지나갈 때마다 제가 그 생각이 나요. 그래서 뭐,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부모님 살아계시는 분들 계시면, 젊으신 분들, 어, 부모님 살아계실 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얘기하고 오다 보니까 바로 인덕원 마을이에요. 지금 여기서 제가 온 데에서 다시 한번 인덕원 마을하고 푸르지오 엘센트로의 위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저쪽 인덕원역 이 번 출구에서 이렇게 쭉 걸어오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는 바로 이렇게 삼성 아파트가 바로 인근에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도보로 가능한 그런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리고 이 삼성 아파트 뒤쪽에 바로 푸르지오 엘센트로가 위치를 하고 있어요. 이 삼성 아파트 같은 경우에 지금, 어, 팔억대에 거래가 됐던 것들이, 그러니까 올 일월에 팔월에 거래됐던 것들이 이제 지티엑스가 확정이 되면서, 어, 구억 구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다고 해요. 오구 제-, 전용 제곱미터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지티엑스 확정 이후에 이억 정도 시세 상승이 이루어진 거고요. 물론 이 얘기는 실거래 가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엘센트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격 상승이 높아지면서 지금 현재는 호가가 실거래가 같은 경우에도 십육억 삼천만 원에 지난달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억 원까지 최고 호가의 물건들은 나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인덕원의 상승세가 굉장히 무서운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제 뒤에 보시면 인덕원 마을 삼성 아파트의 정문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상가 중에 이제 경매가 나온 물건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쪽 지역에 많이 왔었고, 저희 어머니께서 이 인근에 해장국집이 있는데, 유명한 해장국집이 있는데 너무 그 해장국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어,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많이 못 가지만은 어머니 모시고 자주 이 길을 지나갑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지티엑스 C 노선이, 어, 확정이 되면서 인덕원 마을 삼성 아파트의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엘센트로 아파트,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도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재 지티엑스 C 노선으로 인해서 이러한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있다. 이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아파트들이 조-, 집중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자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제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이 지역의 빌라 가격 역시 그때와 비교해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경험한 사례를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이 아파트들 뭐 실거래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이런 부분들 말고 실제로 이 주변의 빌라 가격이 얼마나 상승을 했는지, 그리고 그런 것을 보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저기 보이는 곳이 인덕원역 이 번 출구죠. 조금 전에 봤던 곳이고요. 삼성마을 아파트하고 푸르지오 엘센트로가 있는 곳입니다. 그 이 번 출구의 건너편을 보게 되면은 이제 칠 번 출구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버스 때문에 가려 있는데 이쪽이 이제 칠 번 출구이고요. 칠 번 출구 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천주교 인덕원 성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덕원 같은 경우에 이 인덕원 성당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어요. 그리고 이 도로를 따라 가지고 쭉 직진을 하게 되면은 이제 비산사거리를 통해 가지고 안양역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천주교 인덕원 성당 뒤편에 이제 빌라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빌라의 모습들하고 그리고 어, 이 빌라의 가격 상승 여력이 어떻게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전달해 드리고, 제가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를 여러분들한테, 구독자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영상을 계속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천주교 인덕원 성당의 모습이고요. 이쪽을 이제 둘러보게 되면은 공영 주차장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공영 주차장들이 많이 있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기 멀리 건너편에 보이는 것이 안양천을 지나게 되면은 이제 평촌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기 신도시인 평촌과도 맞닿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빌라촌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빌라촌 같은 경우에 입지가 인덕원역 칠 번 출구에서 거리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우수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보시면 빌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실제로 보시면 빌라들이 많은 모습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이런 빌라들이 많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예전에 주거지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던 그런 지역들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제가 이제 골프를 치고 하는 모임들, 이런 모임들에서 이 인덕원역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있었고, 이 지역에서 어, 한 삼, 사 년 정도쯤에 빌라 같은 경우에 일억 후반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일억 후반대에 형성한 그런 빌라 가격을 그 매입 가격에 바로 전세로 맞추게 되면서 어, 시간이 지금 지난 현 시점에서는 가격 상승 여력이 뭐 정확하게 제가 뭐 금액을 말씀드리지는 않겠지만 일억 후반, 후반대에 매입한 그 가격이 지금 오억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지분에 따라서 좀 틀릴 수가 있겠죠, 가격적인 부분은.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파트만이, 우리가 원하는 아파트만이, 핵심적인 입지의 아파트만이 가격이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빌라 같은 경우에도 입지가 좋은 곳의 빌라들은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개연성이 있고, 그런 것을 찾을 수 있느냐 찾지 못하느냐, 그거는 이제 본인의 선택이고 능력이고 노력입니다.
오늘 지티엑스 C 노선 정차역인 인덕원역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인덕원역 일대의 빌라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정말 내 돈 들이지 않고도 매입할 수 있는 시기가 있었고, 그리고 저평가되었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아파트에 너무나 목을 메고 그리고 목숨을 걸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빌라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습니다. 우선 그 기회에서 주의할 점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면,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형이 너무나 깨끗하고 평면이 좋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그 비싼 가격을 지불하면서 주택을 살려고 하지만 정작 중요한 대지 지분, 땅의 가치가 얼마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파트의 신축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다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제가 아파트를 여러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이유는 커뮤니티의 강점이 있다는 거예요. 지상에 주차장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놀이터나 그리고 도서관, 커뮤니티 센터, 골프장, 수영장 이런 것들을 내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아파트의 신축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빌라의 신축보다 훨씬 더 좋다는 거죠. 그리고 빌라의 신축을 구입하게 됐을 때 단점은 뭐냐면 아파트 청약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특별공급이라든가 이러한 조건에 무주택자한테 이제 주택을 어, 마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열어주고 있는데, 신축 빌라를 사게 되면은 이제 청약에서 뭐 일, 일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 당첨이 될 수는 있겠지만 무주택자보다는 당첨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제 신축 빌라를 사는 그런 뭐 우라고 하긴 그렇지만 신축 빌라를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크거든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이 인덕원에도 중요한 것이 입지지 않습니까? 인덕원역의 입지가 받쳐주고 오래된 빌라들의 가격이 상승 여력 곡선을 이제 반등하게 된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빌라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재개발을 통해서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거든요. 그리고 의왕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센트로 주변에도 재개발이 되는 빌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의왕시 일대가 지금은 엘센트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 주변 일대가 어 이제 신축의 아파트들이 들어올 예정이고 이미 자리를 잡고도 있고, 그리고 신혼희망타운이 이제 들어올 청계지구가 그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센트로 같은 경우에 제가 봤을 때 지금 너무나 과도하게 가격이 올랐다라는 생각은 해요, 저도. 그렇지만 그 지역 일대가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좀 새로운 주거지를 탄생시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지역은 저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관심 있게 보는 지역이지만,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여전히 호재를 가지고 있는 지역들 주변에 구축의 빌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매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여러분들한테 구축을 빌라를 매입을 하게 돼도 청약의 조건을 잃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청약에 눈을 뜨고 관심을 갖고 내 집 마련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경쟁이 치열하지만, 여러분들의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경매나 구축의 아파트, 빌라 같은 것들을 매입하시면 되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좀 이렇게 입지가 가장 중요한 것을 한번 다시 한번 되뇌이면서 지금 현재 많이 오르고 있는 이런 아파트만을 너무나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근데 우리, 우리 구독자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이 빌라 같은 경우에도 입지가 좋은 지분이 많은 이런 빌라들 같은 경우에는 임성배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일억 후반대에 샀던 것들이 두 배 이상 가격 상승 여력을 보이고 있구나. 지금 많습니다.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저도 빌라 투자를 한 경험을 가지고 있고, 하지만 빌라 같은 경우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눈에 보이는 신축 빌라 같은 것들 비싼 가격에 사게 됐을 때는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 입지가 무조건 좋은데 신축 빌라를 사야 됩니다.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다소 입지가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커뮤니티의 강점이 있으면, 입지도 좋고 커뮤니티의 강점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빌라보다 리스크가 좀 덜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생각의 틀을 좀 더 깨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어, 일 주택자가 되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제 영상을 보면서 단순히 다음 주택의 두 번째 주택을 나는 무조건 아파트로만 하겠어, 이런 생각보다는 어, 오늘 영상을 보니까 정말 추후에 역이 생길 수 있는 곳, 또 입지가 좋은 곳, 그리고 개발 계획이 있는 곳에 빌라, 그리고 대지 지분이 큰 좀 오래된 빌라 같은 경우에는 투자 가치가 있을 수도 있겠다 정도의 생각만 하셔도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여러분들이 눈 앞에 있는 것만 보시지 마시고 주변에 여러의 뭐 제 채널만 보시지 마시고 훌륭하신 많은 분들의 영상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레벨업을 계속 시켜나가는 거예요. 한 단계 한 단계씩. 어, 누군가는 지금 아파트 청약만 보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청약에 당첨이 되면 아, 이제 끝났다 하고 이제 부동산 재테크 안 할 거예요. 하지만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일 주택자가 되고 또 열심히 일을 하셔가지고 자산을 늘리고 올바른 재테크를 평생 동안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오늘 지금 온도가 삼십육 도가 넘어갑니다. 근데 제가 현장을 찍고 있죠. 이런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야, 임성배 대표가 이렇게 열심히 현장 도는데 나도 현장 돌아야 되겠다, 이 여름에도, 그런 생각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쓰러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 지역을 잘 알고, 그리고 어, 제가 며칠 쉬었습니다. 지금 휴가여서 쉬어가지고 저도 좀 움직이기 싫지만 여러분들한테 이 인근에 온 만큼 이런 영상들을 찍어서 제공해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도 힘들지만 이렇게 찍고 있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더울 때는 어, 이 현장에 가는 거 이 미련한 짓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현장을 이 여름에 다닐 때는 일곱 시가 넘어서 조금 시원했을 때 다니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어, 일정이 있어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더욱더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있는 생각들과 경험들과 그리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로, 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